어차피 통매음 정도라면 많이 나와봐야 벌금형인데 그냥 경찰서 조사에 빨리 나와라 라는 말을 전해 듣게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바로 응해서 그대로 하는 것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안녕하세요. 형사전문변호사 조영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흔히 통매음이라고 호칭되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로 카톡이나 문자 등으로 음란 사진이나 영상을 전송하거나 게임 내 채팅창 등에서 음란 욕설 등을 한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사실 대단한 성적 의도를 갖고 음란 사진이나 영상을 제3자에게 무작정 전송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게임 내 채팅창에서 상대방과 다투다가 욱하는 마음에 욕설을 전송하거나 전 애인이나 현재의 애인 등과 다투는 과정에서 순간적으로 욱하는 마음에 혹은 술이 취해 있을 때 음란 멘트나 욕설을 전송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사안은 엄격히 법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휴대폰이라는 기기를 이용해서 성적 목적을 갖고 성적 수치심을 유발할 수 있는 말이나 그림, 영상, 문자들을 전송했다는 혐의로 통신매체 음란으로 처벌될 사안입니다. 통매음 혐의로 무혐의를 받은 사건에 관해 간단히 소개해 보겠습니다. 의뢰인은 만 21세 대학생이었는데요. 유명 온라인 게임 내 채팅창에서 상대방이 자신을 열받게 했다고 해서 욕설을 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본인 입장에서도 단순히 게임창 내에서의 욕설이니 별 생각 없이 욕설을 했는데 알고 보니 성적으로 상대방을 비하하는 발언이나 음란 멘트를 많이 전송했던 것이었습니다. 상대방은 그 채팅창을 캡처해서 의뢰인을 형사 고소했던 것인데요. 의뢰인은 이런 상황이 차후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해서 게임을 종료하고 잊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건 당일로부터 한 석 달이 지난 시점에 갑자기 경찰서로부터 연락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고소를 당했으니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으러 나오라고 연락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이에 놀란 의뢰인은 법률사무소 YC를 방문해 변호인을 선임해서 경찰 조사부터 동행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의뢰인 입장에서 당시 욕설을 한 것은 잘못이긴 하지만 성적 의도가 전혀 없었다는 사실을 최대한 다퉈서 결국 무혐의 처분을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통매음 혐의로 고소를 당했을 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관해서 간단히 언급드리겠습니다. 통신매체 이용 음란으로 간주될 수 있는 행위를 실제 한 것이 사실이라면 무작정 혐의를 부인하는 것은 지양해야 할 행동입니다. 피해를 당했다고 주장하는 고소인 입장에서는 분명 채팅창이나 대화 내용 등을 캡처해서 경찰서에 제출했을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이미 증거까지 다 채증되어 있는 마당에 그런 사실이 없다고 발뺌을 해보아야 아무 의미도 없습니다. 일단 피고소인 신분으로 경찰서 연락을 받았다고 한다면 경찰서 조사에 바로 출석을 하기보다는 경찰 조사 일정은 1, 2주 정도 늦춰두고 변호인과 상담부터 진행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때 변호인을 선임하지 않는다면 본인이 혼자라도 고소장 정보공개 신청을 반드시 해봐야 하며 변호인을 선임하게 된다면 변호인이 그 절차를 모두 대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잘못 알고 계시는 사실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는 어차피 경미한 성범죄이니 변호사 선임도 굳이 필요 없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실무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 경찰서에 문의를 해보더라도 사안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어차피 통매음 정도라면 많이 나와봐야 벌금형인데 그냥 경찰서 조사에 빨리 나와라 라는 말을 전해 듣게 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에 바로 응해서 그대로 하는 것은 위험한 행동입니다. 사실 통매음 사건에서 단순히 통매음 사건 혐의로만 처벌을 받을 수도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불법 촬영죄라든지 불법 촬영물 유포 등 혐의로 본인의 혐의 사실이 대단히 크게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통매음 혐의로 벌금형이라도 받게 되면 통신매체 음란 혐의도 엄연히 성범죄이기에 그 전과 기록은 남게 되고 피의자 입장에서 대단히 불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덧붙여서 수사실무상 본다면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고소당하는 대다수 피고소인들은 젊은 분들이 많습니다. 주로 20대 초반 분들이 게임을 하다가 자칫 욕설을 해서 고소를 당하는 경우인데요. 앞날이 창창한 젊은 분들 입장에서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같은 혐의로 벌금형이라도 받게 되면 나중에 공직에 지원을 하는 것도 불가능해지고 여러 사회적으로 불이익을 입게 될 수 있습니다. 피고소인 입장에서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아무리 고소인의 연락처를 실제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고소를 당한 이후에는 고소인과 무작정 연락하는 것을 지양해야 합니다. 본인 입장에서 합의를 위해 연락을 한다고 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2차 가해를 위해 연락을 했다는 것으로 오해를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덧붙여 합의 시도를 하다가 오히려 더 상대방과 관계가 틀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다면 통매음 사건에서 변호사를 선임해서 피해자 합의 역시 변호인의 중재하에 진행을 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되겠습니다. 통매음 혐의로 고소를 당했을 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에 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 본인 입장에서 화가 나서 단순 욕설만 한 것뿐이니 수사기관에서 알아서 선처를 해줄 것이라고 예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실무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알아서 훈방 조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막상 경찰서에서 조사받으라고 나오라고 하는 것은 정식으로 피의자로 형사 입건됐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경찰 조사만 한번 받고 나면 사건이 종결될 것으로 오해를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요. 실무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 경찰 조사를 받고 나면 통신매체 이용 음란 피의자 혐의로 사건은 검찰에 필연적으로 송치되기 마련이고 검찰청에서 기소유예 처분을 해준다면 모를까 약식 기소나 정식 기소 중 둘 중 하나의 처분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통신매체 이용 음란 혐의가 강간이나 강제추행 등 사건과 달리 비교적 경미한 성범죄라는 인식하에 피해자 측이 아주 적은 금액으로도 합의를 원만하게 해줄 것으로 기대하기 마련인데요. 실제 이것도 그렇지 않습니다. 막상 통신매체 이용 음란 같은 사건에서 피해자 합의가 오히려 더 쉽지 않은 경우가 반대로 많습니다. 왜냐하면 과다하게 많은 금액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고 막상 피해자 합의를 위해서는 피해자와 가해자 측이 교신을 해야 되는데 그런 교신 자체를 거부하는 피해자가 많기 때문입니다. 통매음 사건에서 변호인을 선임하게 되면 고소장 정보공개 신청부터 경찰서 조사 동행, 이후에 변호인 의견서 제출, 여러 양형자료 수집과 제출까지 모두 변호인이 대신해 줄 수 있습니다. 물론 피의자 본인 입장에서 자필 반성문이나 탄원서를 작성해주고 재범방지 교육을 받고 그에 관한 소감문 등을 준비해주는 절차도 필요하겠습니다. 사실 경찰서 조사에 가보면 알게 되는 사실이지만 본인은 철저하게 성범죄 관련 피의자로 간주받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인 편에서 혐의 방어를 해주고 법이 허용하는 최대한의 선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사람은 본인이 선임하는 변호인밖에 없습니다. 만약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과 욱하는 실수에 의해서 통신매체 이용 음란 피의자로 고소를 당한 상황이 있으시다면 법률사무소 YC와 상담하여 사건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법이 허용하는 최대한의 선처로 원만하게 사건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대한 조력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